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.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. 아멘. 신실하신 예수님, 사람들은 자신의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죄 없으신 주님을 십자가로 몰아세웠습니다. 예수님은 단번에 죄인을 위해 죽으셨습니다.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주님의 그 큰 희생으로 우리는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의롭다함을 얻어 영생의 길로 나갈 길을 주셨습니다. 우리 죄로 인해 예수님이 죽으셨지만 그 죽음이 우리를 구원한 사랑이 되었습니다. 주님, 그 사랑을 마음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. 그 구원의 기쁨을 마음에 가득 차게 하옵소서. 나는 날마다 죽는다고 고백했던 바울처럼 우리의 욕심이 마음을 채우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마음에 채우게 하옵소서. 아멘.